제15강 건강증진 교육사의 역할과 교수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증진 교육사의 미래 비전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건강증진 교육사의 역할과 기능, 그리고 교수법의 기초, 건강증진 교수법, 그리고 건강증진 자격시험 예상문제 풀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증진 교육사의 미래 비전, 먼저 건강증진 교육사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것은 건강증진협동조합 정관에 나와 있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건강증진 교육사란 조합원을 대상으로 건강을 증진하기 위한 심신건강에 관한 학문과 그리고 건강증진 기술을 갖추기 위해 건강증진협동조합의 건강증진 자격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자격시험에 통과해서 건강증진 교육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을 건강증진 교육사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건강증진 교육사가 활동하게 될 그 활동 무대라고 할까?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중요한 개념으로 들어가는 것이 웰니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웰니스에 대한 정의를 지식경제부에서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이것은 한국보건산업진흥원에서 정의를 내린 건데, 일반인, 즉 건강한 사람과 위험군, 환자는 제외된 거죠. 일반인 대상으로 건강증진 및 건강환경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역으로 예방 차원의 건강관리 서비스인 새로운 영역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놨습니다. 또 한국생산기술연구원에서는 이제 높은 수준의 삶의 질을 추구하고 예방과 증진, 관리 활동을 통한 건강한 생활을 추구하는 새로운 보건의 패러다임에 부응하는 제품 및 서비스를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하려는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삶의 질을 추구한다는 것이 중요한 의미이고, 자, 그래서 건강을 예방하고 증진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삶의 질을 높게 추구한다는 것은 곧 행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웰니스라고 하는 것을 정의를 하면 웰빙, 해피니스, 이 복합어로 생각하시고 건강과 행복이라고 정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웰니스에 관한 시장 규모는 한국 같은 경우에 국내는 약 75조 9,802억으로 아주 굉장히 높은 이러한 그 시장 규모를 갖고 있고, 세계 웰니스 시장 규모는 2200조라고, 자, 이렇게 이제 산업발전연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중에 미용, 노화 방지, 피트니스, 영양 및 체중 감량, 이 3개 분야가 전체 산업이 70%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용은 이제 뷰티가 되겠죠. 뷰티하고 노화 방지, 안티에이징, 그리고 피트니스, 건강에 관련된 이제 맞춤형 케어가 되겠죠. 영양 및 체중 감량, 요것은 이제 비만도 관리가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러한 그 웰니스를 산업화하기 위해서 wellness human care 플랫폼 구축 사업이 정부 주관으로 지금 추진이 되고 있고, 이제 미래창조과학부에서 13대 성장 전략 중에 하나로 맞춤형 웰니스 케어라고 하는 하나의 아이템이 이제 들어가 있고, 이것을 중심으로 이제 wellness human care 플랫폼 구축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웰니스 산업 관련 시장 규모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좀 세분화시켜서 정리해 놓은 건데, 이것은 이제 self care, living care, 생활 속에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웰니스 기업에서 하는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이제 세 부류로 나누어서 이제 보는데, 여기에서 well aging, 그리고 피트니스, 생활 건강 관리, 이런 셀프 케어가 37.5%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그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 어느 <clears throat> 하나로 단순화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모델이 다변화가 돼서 이제 이렇게 다각적으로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 이러한 현실인데, 특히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항상성의 유지 및 발전은 물론 영적, 사회적, 지적 영역까지도 이제 확대를 시켜서 행복을 추구하고 바람직한 문화, 그 여가 문화를 확립하기 위한 이런 그 서비스가 확산이 되고 있는데, 특히 노인인구가 이렇게 이제 증가가 하다 보니까 시니어 케어 그 프랜차이즈 시장이 확대가 되고 있는 거죠. 100세 시대에 들어서면서 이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그리고 이제 비만에 대한 것, 미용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여가 생활, 그래서 휴양지와 연계한 스파 산업 등 이렇게 아주 다방면으로 이제 서비스 모델이 이렇게 확산이 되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좀 더 이 비즈니스 모델을 국가적 그 인프라를 바탕으로 살펴볼 것 같으면, 먼저 건강증진 상품 브랜드를 개발해서 그 개발된 그 브랜드를 근거로 해서 건강증진 기술을 보급하고 교육사를 양성하고, 이것을 가지고 교육사에 대한 이 탱크, 강사 탱크 조직도 만들고 직업 전문 학교도 설립을 해서 이제 건강증진 교육사도 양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건강증진 센터를 운영을 하는데, 이 건강증진 센터에는 프리랜서로 해서 강사가 배달 학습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건강증진 센터를 이제 이렇게 사업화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다양한 방법으로 이 건강증진을 도모할 수가 있다는 거죠. 사업적으로. 예를 들면 뭐 피트니스 센터, 그 다음에 하다못해 식당도 건강식당, 뭐 찻집도 건강찻집, 이러한 그 맞춤형으로 그 사람한테 맞는 차를 제공해주고, 그 사람한테 맞는 음식을 제공해주고, 헬스클럽 같으면 그 사람한테 맞는 맞춤형 운동 처방을 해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삶의 질을 높이고, 그리고 이제 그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이러한 다각적인 사업 모델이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근데 이러한 것들을 협동조합을 중심으로 해서 추진을 하게 된다 그러면 웰니스 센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자조적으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그리고 마케팅에 있어서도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구전 효과에 의한 믿음을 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마케팅적으로도 온라인, 즉 ICT와 융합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 보시면 원스톱 유헬스케어 웹 시스템이라고 돼 있죠. 이러한 그 시스템을 바탕으로 하는 플랫폼을 만들어 가지고 대규모 플랫폼을 만들어서 온라인으로 고객에게 접근하고, 또 협동조합을 통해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러한 마케팅 효과를 이용해서 또 고객에게 직접적으로 바로 이렇게 접근해 들어가는 온오프라인으로 쌍방향 마케팅을 통해서 산업화가 더 가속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을 해주고요. 국가에서는 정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민간에서는 이제 뭐 병원이나 학교나 민간 기업들이 이러한 그 여러 가지 그 사업에 참여를 함으로써 국가 경쟁력도 살리고 개인의 건강도 증진하고 행복도 추구할 수 있는 이러한 그 국가적 차원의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그 웰니스 케어를 하기 위한 사업 모델은 세분화해 보게 되면 Ubiquitous healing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ubiquitous life care wellness, ubiquitous wellness, 이렇게 해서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고, 이 비즈니스 모델에서는 상담을 해서 모니터링을 해서 이제 심신 컨디션 상태를 평가하고 원인 분석해서 대책 수립해가지고 이제 맞춤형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이런 단계, 이러한 것들에 대한 상담 모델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힐링, 질병을 예방하고 항상성이 기준점이 벗어난 것을 기준점으로 돌아오도록 해주는 이러한 테크닉에 대해서 이제 관리도 해주고 교육도 해주는, 그리고 체형 관리, 자세, 해독 비만 관리, 생체를 정화하고 독소를 배출해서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도록 비만 관리도 이제 해주는 이런 것이 되겠고, 테마.